네, 오늘 참석하신 주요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황진하 한미우호협회장 내외분 참석하셨습니다. 손경식 이사장 내외분 참석하셨습니다. 미국 부대사 대리인 로버트 포스트 공보 공사참사관님과 배우자 참석하셨습니다. 윌러드 벌레슨 미 8군 사령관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미동맹을 위해 애써주시는 유관기관에서 참석하셨습니다.
Next, we have distinguished members of Korea-America Friendship Society.
한미우호협회에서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평화 안전을 위해 애쓰고 있는 다음은 한미우호협회 황진하 회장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한미동맹 70주년과 성공적인 한미정상회담을 기념해서 우리 한미우호협회가 주최하는 2023년 준 페스티벌에 참석하신 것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한미우호협회는 미군 장병들의 고귀한 희생에 대해서 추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숭고한 희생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영원한 영웅입니다.
한미동맹은 이 나라의 평화를 지키는 든든한 보루로서 그 역할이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2, 3년간 한국과 미국 간의 경제 교류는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도 경제 교류의 확대를 위한 한국 기업들의 협력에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한미 양국은 새로운 동맹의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Of fostering friendship and mutual understanding between Koreans and Americans for over 3 decades. Your dedication to freedom and peace is an inspiration to us all.
We are one team, heavily invested in the positive growth of our community. And as we look to the future, we will continue to build on our alliance's strong bond. This will be done through service and the continued support of the Korean American Friendship Society, its members.
로버트 포스트 공사님.
오늘 한미우호협회가 한미동맹 70주년과 성공적인 한미 정상회담을 통한 한미동맹 격상을 기념하고 새로운 결의를 다지기 위해 2023년 한미우호의 밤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주한미군들의 한반도 방위를 위한 노고를 치하하고 이어하기 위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앞으로도 굳건한 한미 동맹 강화와 우호 관계 증진을 위한 마음을 담아 건배 제의를 하겠습니다. 제가 같이 갑시다 선창하면 We go together라고 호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갑시다!